얘를 태우겠다고?
진짜?
다 돼가지고 늙었다.
진짜?
어버 어버.
뭐 황방산에서 내려오는데 뭐 가자.
발 조심해.
이거 조리 무난하다. 아니야. 진이모,
산다. 좋아, 양.
진이모 인사해라.
죽을래.
<laughs> 볼 거 다 보고 여유 있어.
내가 얼마나 나오고 싶었나.
아니 매일 이렇게 해줘.
맨날 맨날 데리고 다니는데도 그래.
어제도 천잠산, 황방산, 천잠산 우리 라이딩 자주 이렇게 타도, 근데 이게 먼 거리라 체력을 비축을 좀 해주려고 오늘 달릴 게 많으니까. 일단 <laughs> 뚱뚱이 삼촌
꼬랑지가 자꾸 다 페달링 할 때. <laughs> 꼬랑지, 꼬랑지.
호랑이가 다
아, 그렇지.
순해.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교육을 시켜놔가지고 순둥이야, 순둥이.
안 다니고 떨어지구만.
줄리아는
몇 살이야?
딱 한 살 됐어요.
10살?
엄청 좋네요.
이제 고등학교 한 2학년 정도 된 사람 나이로.
네, 어리네.
이리 와, 잡고 있어, 혜미씨. 이리 와!
야, 밑에 안장 만들어줘갖구만. 응? 응?
아니, 구상을 뭐 한 게 있는데,
그러니까 요것도 안장 딱 만들어줘갖구만. 딱 거치대. 딱 거치대 가지고 딱.
여기 딱 끈을 해갖고, 여기 딱 해서 발을 딱 끼우려고 그래, 발을.
아, 있어. 애들.
막 몽이란 놈 밥 얼른 줬더니 막 먹고 있는 틈새에 도망갔어요, 둘이.
아이고, 불쌍이다. 어떻게 근데야?
걔가 목심이 강한 놈이라 거기에 정신이 빨려갖고. 아니야, 뒤로 뒤로 이리와, 임마.
아니요, 지금 번창해야 돼. 제가 앞으로 잘 살려니까.
산이야, 가자. 가자, 산이야.